안녕하세요. 예술을 그리다 예제로 타투입니다. 이번 소개 작업은 팔목 커버업 타투입니다. 타투 장르는 black and gray, 타투 위치는 아래쪽 팔, 크기는 에이포 용지의 삼분의 일 정도 크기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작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기존 타투를 가리면서도 아름답게 표현된 디자인의 커버업 타투입니다. 고객님께서는 팔목에 새겨져 있던 작은 레터링 때문에 오랜 동안 스트레스를 받아왔습니다. 짧은 문구였지만 눈에 잘 띄는 부위라 사람들의 시선이 늘 신경 쓰였다고 합니다. 한 번은 피부과 시술을 통해 타투 제거를 시도하셨지만 기대만큼 지워지지 않아 결국 커버업 타투를 결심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커버업 타투를 단순히 가리기 위한 타투로 생각하지만 그 이상으로 의미와 미적 완성도를 다시 부여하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커버업 타투의 첫 번째 목적은 기존 타투를 완벽하게 가리는 것, 두 번째 목적은 새로운 타투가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기존 타투의 크기, 형태, 색상, 명암 상태를 모두 고려한 후 그 위를 가장 효과적으로 덮을 수 있는 디자인을 설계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고객님이 원하는 도안과 실제로 커버에 적합한 도안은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밀한 상담을 통해 디자인의 방향, 크기, 배치, 명암의 강약을 정확하게 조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커버업 타투는 장미와 나비를 모티브로 한 black and gray 타투로 완성되었습니다. 장미의 풍성한 잎과 여러 겹의 꽃잎은 시선을 분산시키고 장미 잎사귀의 어두운 명암 표현과 복잡한 잎맥 표현을 통해 기존 레터링 타투를 자연스럽게 가릴 수 있었습니다. Black and gray 특유의 부드러운 명암 표현은 꽃잎의 입체감을 섬세하게 살려주고 나비는 장미와 조화를 이루며 생동감을 더해줍니다. 단순한 커버업을 넘어 고급스러운 느낌의 타투로 완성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자연스러움입니다. 기존 타투의 흔적이 느껴지지 않도록 꽃잎의 흐름과 잎의 방향을 면밀하게 계산해서 도안을 배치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팔의 라인을 따라 표현된 장미와 나비는 기존 타투를 완벽하게 감추면서도 고객님이 희망한 스타일과 감성에 잘 어울리는 작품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족한 표현으로 새겨진 타투 때문에 지워야 하나 하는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지워지지 않는 타투라면 아름답게 덮을 수도 있습니다. 커버업 타투는 타투이스트의 경험과 표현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존 타투의 잉크 농도, 색상 잔여도, 피부 톤, 명암 밸런스를 모두 고려해야 하며 이러한 복합적인 판단이 가능해야 커버업 타투가 자연스럽게 완성됩니다.
커버업 타투를 성공적으로 완성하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기존 타투를 완벽하게 가리는 것. 두 번째, 새로운 타투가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표현될 것. 세 번째, 숙련된 타투이스트와 충분하게 상담할 것. 특히 기존 타투가 어두운 경우 새로운 도안의 명암 밸런스가 더욱 강해져야 자연스럽게 가릴 수 있습니다. 이때 black and grey 기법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번 작업은 단순히 타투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새로운 의미와 아름다움을 더한 작업이 되었습니다. 팔목에 스트레스로 자리했던 러브는 이제 가려졌습니다. 새롭게 그려진 장미와 나비 타투를 통해 고객님의 자신감도 함께 회복되었기를 바랍니다. 예제로 타투는 고객님의 입장에서 함께 고민하고 최선을 다해 디자인하려고 노력합니다. 타투를 지우기 어렵거나 부족한 표현으로 그려진 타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다면 예제로 타투에서 커버업 타투 상담을 받아보세요. 섬세한 디자인과 정교한 시술로 여러분들의 타투 고민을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보다 더 아름답게, 보다 더 완벽하게 예제로 타투입니다. 그럼 안녕!